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랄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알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우리 안에 모든 수치와 상처를 깨끗이 씻어내고 건강한 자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존심 상하지 마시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것들을 모두 이겨낼 수 있는 영적 면역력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천국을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건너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넘겨주셨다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왜 하나님은 땅을 주실 때 넘겨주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쓸까요? 넘겨주셨다. 하나님이 넘겨주셨다. 여러분, 한 번도 궁금하지 않으셨죠? 관심이 없으니까. 왜 하나님은 여러 가지 많은 표현들이 있을 텐데 넘겨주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쓸까요? 여러분, 어떤 물건이나 땅을 넘겨주려면 먼저 뭐가 있어야죠? 소유권이 나한테 있어야 합니다. 내가 소유권을 가져야 넘겨줄 수 있어요. 주인이어야. 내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누군가에게 넘겨줍니다. 그 말은 그 물건의 주인이 나라고 하는 뜻이고 주인이 주인의 뜻을 따라 누군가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넘겨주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이 주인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진정한 주인은 나다. 그 땅의 주인이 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 땅이니까 이 땅을 너에게 넘겨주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넘겨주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 믿지 않으면 넘겨받을 수 없겠죠. 그래서 뭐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넘겨주셨어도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믿음, 하나님이 주시면 내 것이 될 수 있다는 믿음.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에는 하나님께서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다 너희에게 넘겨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이 장에서는 라합의 믿음을 소개합니다. 사실 이 장에서 라합의 이야기가 소개되는 건 엉뚱합니다. 굳이 라합이라는 여인을 등장시킬 필요가 있을까? 하나님은 이방 여인의 그 삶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넘겨주셔도 그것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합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교회를 열심히 다녔나요? 자기의 부모가 신앙생활을 했었나요? 모태신앙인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라합 여인은 여리고 성 입구에서 여관을 운영하고 술집을 운영하는 사람이었어요. 사회적인 신분으로 보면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여인은 그저 귀로 들었을 뿐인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그 민족에게 역사하셨는지 그 이야기에 대한 말을 듣고 들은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위로부터 하나님 같은 분 없고 아래로 하나님 같은 분 없다, 상천하지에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 하나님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거죠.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모태신앙이라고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은 신앙의 체험이 있다고 해서 믿음이 있는 거 아니죠. 칠십, 팔십 년대에 정말 뜨거운 성령의 역사와 더불어 한국 교회가 부흥할 때 우리는 정말 믿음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시대를 지나고 코로나를 겪고 나서 오늘에 와 보니까 생각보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어요. 평생을 교회 다녔는데 믿음이 없어요. 라합 여인과 같은 믿음이 없어요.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도, 모태신앙이 아니어도, 영적 체험들을 한 것이 아니어도 자기가 들은 말씀만 가지고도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 그래서 자기의 생명까지 걸고 당신들이 반드시 이 땅을 정복할 것 같은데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고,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건 여리고의 왕이 아니라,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건 여리고의 성이 아니라 당신들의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했을 때 모두가 다 멸망하는 그 자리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난 거죠. 세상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세상이 아무리 지금 불신앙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 해도 믿음이 있는 교회는 부흥할 것이고 믿음이 있는 성도는 하나님이 넘겨주신 땅을 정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사기에도 이 말씀은 변치 않습니다. 사사기 일 장에도 하나님 유다 지파를 제일 먼저 등장시켜서 내가 너에게 이 땅을 넘겨주었다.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라고 하는 걸 믿는다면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서 정복해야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말씀을 가지고 뭘 해야 되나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말씀 가지고 나는 뭘 해야 될까요? 그 말씀 붙들고 내 안에 슬픔을 쫓아내고 두려움을 쫓아내고 수치를 쫓아내고 상처를 쫓아내고 죄악을 쫓아내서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야지요.
그런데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열두 아들로 놓고 보면 그 아들 모두에게 똑같이 야곱이 이 땅을 너에게 넘겨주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너에게 주었다. 재산을 물려줬어요. 그런데 그 물려주었어도 자기가 그 땅을 밟지 않으면, 정복하지 않으면 그 땅은 내 것이 되지 않아요. 그랬을 때 유다는 가장 먼저 아버지의 그 유언을 받아서 그 말씀을 굳게 믿고 올라가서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에 나오는 베냐민 지파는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언제 쫓아냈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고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게 되지요. 베냐민은 이미 그 예루살렘을 하나님께 넘겨받았는데 이 땅은 네 땅이라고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 허락을 받았는데 베냐민은 쫓아내지 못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넘겨주셔도 우리가 쫓아내지 못하면 그 여부스 족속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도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쫓아내지 못하면 난 두려움과 같이 살아야 돼요. 불안과 같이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는데 나는 쫓아내지 못하고 내 안에 가나안과 동거해야 돼요. 그런데 이 두려움은 내 안에 나와 동거할 때 가만히 있지 않아요. 끊임없이 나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나로 하여금 내가 살아가고 싶은 인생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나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게 문제죠. 내 안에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때때로 두려움이 주인 노릇하고 때때로 수치와 상처가 주인이어서 내 감정을 사로잡아버리고 내 생각을 사로잡아서 나로 하여금 잘못된 판단을 하게 하고 잘못된 길로 가게 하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망하는 거죠. 우리는 왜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고도, 왜 우리는 그렇게 많은 말씀을 듣고도 생각보다 평안하지 못할까? 왜 우리는 아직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 이루지 못했을까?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넘겨주셨는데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나는 같이 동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과 동거해야 되는데, 내 심령은 주님이 다스려야 되는데 나와 지금 동거하고 내가 쫓아내지 못한 수치와 상처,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 이런 분노와 혈기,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계속해서 주님의 다스리심을 방해하고 나를 영적으로 괴롭게 하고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하지 못하고 내가 원치 않는 악을 행하도록 자꾸만 그렇게 방해를 한다는 거죠. 사사기 일 장은 두 지파를 대표적으로 소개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그런데 유다 지파의 마지막 이십일 절의 말씀은 베냐민 지파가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함으로 여부스 족속과 함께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 이십이 절부터는 요셉 지파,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등장하는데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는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단 지파는 쫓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에게 쫓겨갔어요. 삼십사 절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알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단 지파는 쫓겨, 쫓아내야 되는데 반대로 쫓겨가서 산지에서 내려올 수가 없어요. 산지에서 살면 농사 짓기도 어렵고 물도 넉넉하지 않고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많아요. 단지파는 넘겨받았는데, 하나님이 넘겨주셨는데 쫓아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쫓겨가서 그들은 구석에 몰려서 산지에 올라가서 거기에서 괴로운 삶을 살아가게 됐다는 거죠. 쫓아내지 못하면 두려움에 몰리게 됩니다. 불안에 떠밀리게 됩니다. 수치와 상처가 나를 구석으로 몰아넣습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두려움이 주인 노릇하려고 하고 상처가 주인 노릇하려고 합니다. 나는 그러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 주신 은혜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하셨는데 나는 기뻐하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하고 도리어 항상 슬퍼하고 범사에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쫓아내지 못하면.
이십이 절에 보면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유다 지파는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라는 말씀 붙들고 정복을 했는데 요셉 지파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베델로 치러, 베델을 치러 올라갈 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어디서 많이 본 말씀이죠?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 창세기 삼십구 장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고 번성하게 했다. 창세기와 사사기, 시간과 공간은 전혀 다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한결같아서 그들의 조상이었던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하는 일마다 형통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사사기 일 장에도 그 요셉의 지파, 요셉의 후손들이 베델을 치러 올라갈 때 하나님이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 베델을 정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역사가 반복되는 것처럼 언제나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결과는 똑같습니다. 언제나 불신앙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결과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살아봐야 인생을 아시겠습니까? 아니에요. 살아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성경에 기록해 주셨어요. 네가 그렇게 살면 어떤 삶의 결과가 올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 말씀 붙들고 살지 못하면, 은혜로 살지 못하면 그 결과가 어떨 것이라고 하는 걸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셨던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게 미련하게 살아봐야 알지요. 겪어봐야 알지요. 결국은 우리는 고난을 당할 대로 다 당하고 겪어볼 거 다 겪어보고 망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비로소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맞네요. 하나님 말씀이 맞아요. 내 생각이 맞은, 맞는 게 아니라 말씀이 맞아요. 내 생각이 틀린다라고 하는 것을 다 겪고 나서야 인정한다면 너무 늦은 거죠. 또 하나는 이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기 위하여 루스라고 하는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십사 절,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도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네게 선대하리라. 네게 선대하리라. 어디서 봤죠? 여호수아 이 장 라합을 만났던 정탐꾼이 우리를 숨겨주면 너에게 선대할 것이라.
선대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데자뷰처럼 오늘 이 사사기 일 장에 여호수아 이 장의 말씀이 다시 한번 등장을 하는 거죠. 정탐꾼을 만납니다. 정탐꾼이 들어갔는데 그 성의 입구를 찾아야 공격할 수 있으니까 성읍에서 나오는 한 사람에게 묻습니다. 입구가 어디냐? 필요한 정보를 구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라합처럼 목숨 걸고 정탐꾼을 도와줍니다. 자신의 성을 정복하려고 온, 자신의 성을 정복하려고 온 이 정탐꾼에게 정보를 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 성을 정복할 수 있었는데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정복할 때나 요셉 지파가 베델을 정복할 때나 하나님의 역사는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의지하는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그 성이 멸망하는 그 가운데서 라합이 구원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름도 소개되지 않는 그 사람과 그 가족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십칠 절에 므낫세가 또 쫓아내게 되죠. 또 그 이후에도 계속 에브라임이 쫓아내게 됩니다. 요셉 지파를 속하는 두 지파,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쫓아내게 되죠. 그 다음 스불론부터 등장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물론 앞에도 그런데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쫓아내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계속해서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유다 지파도 그렇고 요셉 지파도 그렇고 완벽하게 쫓아낸 건 아니에요. 완벽하지는 않아요. 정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나머지 지파들은 더 많이 쫓아내지 못합니다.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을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쫓아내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함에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뒤에 조금씩만 달라지지만 계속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 하죠. 평안을 누리고 싶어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내 안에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이 있는 한, 내 안에 쫓아내지 못한 죄악과 욕심이 남아있는 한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왜 가나안을, 내 안에 있는 가나안을 정복한다는 게 이렇게 중요할까? 왜 하나님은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두 개의 기념비를 세우고 그리고 할례를 베풀어서 모든 수치가 떠나가게 하셨을까? 겉사람의 정복도 중요하지만 속사람의 정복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단만 건넌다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라, 여리고를 정복했다고 가나안을 정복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쫓아내지 못하는 죄악이 있고 쫓아내지 못한 정욕이 남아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아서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단지파는 자신이 쫓아내야 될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이 쫓겨가서 산지에 몰려서 살았던 것처럼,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내 안에 쫓아내지 못한 것들에 몰려서 우리는 괴롭고 힘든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주시죠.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걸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가지고 내 안에 모든 것들을 쫓아내고, 또한 우리의 세상적인 삶 가운데, 생업 가운데서도 악한 것들을 내쫓아서 하나님의 나라 세우라는 거죠. 이 단순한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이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악순환이 반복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는 믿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과 그 믿음을 가져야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고, 그래야 우리 안에 가나안을 쫓아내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천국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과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